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의 신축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여덟 개 동 중 일 차분 세 개가 잔여세대 남아있고요. 이 차분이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일 차분 잔여세대 테라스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 차분이 시작되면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돼서 일 차분 하신다면 가격 메리트가 있으실 겁니다. 엘디케이 구조에 굉장히 넓게 나온 실내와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현장이니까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빨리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경강선 초월역에서 분당선 이매역까지는 세정거장, 판교역까지는 네정거장이라 서울 수도권 접근성도 좋겠고 삼 번 국도의 다양한 버스 노선과 광역버스 노선으로 강남, 판교 등으로 출퇴근도 용이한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및 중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해 자녀들하고도 거주하기 좋겠고요. 전문 디자이너가 참여한 수준 높은 인테리어에 빵빵한 옵션에 꽤 잘 지어진 현장입니다. 요즘 테라스 현장 무입주로 되는데 많지 않은데요. 이 현장은 담보대출로만 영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유선문의 부탁드릴게요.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좀 빠르니까요. 기억해 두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즐거운 나날 계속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대단지의 신축 빌라입니다. 건물은 라임스톤 외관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동간거리 넓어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신축빌라 단지입니다. 주차는 건물 앞쪽으로 자주식 일렬 주차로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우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입구 좌측으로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우측으로 하단규만 그레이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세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공용욕실과 주방이 거실과 함께 있는 엘디케이 구조고요. 우측 앞쪽으로는 안방과 현관 우측에 중간방이 나란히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중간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화이트톤의 실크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이 발코니 통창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꽤 좋은 중간방입니다. 이 발코니 통창 앞쪽으로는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바로 앞으로는 계단이 설치되어 있고 앞쪽으로 길게 방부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부목 색깔이 좀 바랬는데요. 입주 시에 다시 색칠을 해준다고 하니까요. 더 좋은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이제 현관 좌측에 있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아이보리 톤의 깔끔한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단차 시공되어 있고 양변기에는 기본 옵션으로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뒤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아주 크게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콘선반과 함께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이제 두 번째 중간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 역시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데요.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의 꽤 넉넉하게 잘 나온 중간방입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광폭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은 엘엑스 하우시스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여름에 거실 생활하기 좋겠습니다. 이쪽 벽면으로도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 앞쪽으로 소파 자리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주방과 경계선 앞쪽으로 소파 자리 두셔도 좋겠고요. 기역자 구조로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에는 강화유리가 달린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네요. 굉장히 넓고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엘디케이 구조의 주방과 거실입니다. 주방 앞쪽의 벽면은 화이트톤의 wainscot 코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쪽으로는 냉장고장이 두 칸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십일자 구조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의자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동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라 여러 구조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은 아이보리 톤으로 일자형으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은 십일자 구조로 수납 공간 꽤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조리 공간 꽤 넉넉해 보입니다. 주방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의 고급 수전, 위쪽으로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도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고 위쪽으로 후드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문은 포켓도어 설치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놨고요. 굉장히 넓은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되어 있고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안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보일러는 린나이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용도실 환기창도 굉장히 큰데요. 냄새관리와 습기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천장에는 전동 빨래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빨래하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김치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과 여러 개의 매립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광폭 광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깔끔하고요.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안방입니다. 안방 창호 위쪽으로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안방에서 여름 생활하기 아주 좋겠고요. 안방 사이즈가 꽤 넓어서 이 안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해도 공간이 여유롭겠습니다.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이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옆쪽으로는 붙박이장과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우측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좌측으로는 드레스룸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을 들어가 보면 아주 넓지는 않은데요. 기역자 구조의 시스템장을 설치해놔서 옷과 짐을 보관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안방의 히든 공간이네요. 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설치된 부부욕실인데요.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과 수납장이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초월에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엘디케이 구조의 테라스 빌라 안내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